안녕하세요. 어, 저기 앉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기하고 있던 여성의 주인공입니다. 여기 앉으세요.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동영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다 왔어요. 여성분들 다. 뒤풀이에 대한 소감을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네. 뒤풀이 너무너무 저, 너무 재밌어요. 솔직히 약간은 걱정을 했거든요. 혹시나 어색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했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매칭이 안 되셨는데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
좋은 사람이긴 하지만 저한테 뭔가 그 이상의 그런 거는 없었다. 그러니까 물론 사람, 여자랑 남자랑 만났을 때 그런 감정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더 궁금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기용이 형한테 한마디 카메라 보고 자, 레디 큐!
음, 오호, 오빠, 오빠.
큐!
오늘 안 오셔가지고 너무 아쉬워요. 얘기를 좀 더 해볼 수 있지 않았나 싶은데 그래서 아쉬, 아쉽네요. 오빠 왜 안 왔어요?
보완해야 될 점이 혹시 있을까요?
그냥 서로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조금 해야 할 것들을 주어진다면 조금 더 서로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구독자들에게 한마디. 자, 레디 큐!
아, 여러분 굉장히 재밌는 콘텐츠가 많은 채널이기 때문에 많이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구독! 구독! <laughs>
뒤풀이가 좀 어떤지.
분위기가 처음엔 굉장히 처참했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단 모두 다 커플로 성사되지 않았고 성사되지 않은 커플끼리 또 왔고 뭐 그렇게 좋은 그런 그런 바이브는 아니, 아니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 예.
중계식당에서 상현 씨가 유일한 일 호 커플이 됐는데 그거에 대한 소감을 좀 얘기해 주세요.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누군가한테 호감을 산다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게 좋으셨으니까.
아유, 그거 절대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예.
좀 보완해야 될 점이 있다면
사전에 연락을 안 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만나다 보니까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잘 이제 모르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어떤 컨텐츠를 추가하거나 친해지는 시간 자체를 조금 더 길게 가져서 하면은 다양하고 어, 버라이어티한 이제 예능이 나오지 않을까요?
다빈이에게 한마디. 자, 큐!
집 잘 가고 있니? 음, 나는 너가 아나운서가 된다고 믿어. 믿고 뭐 연락하자고 그래. 어. 예.
어, 저희 웃짜채날 구독자 사람들에게 한마디. 자, 레디 큐!
예, 안녕하세요. 웃짜채날 구독자 여러분들. 어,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단 뭐 제가 미약하게나마 컨텐츠에 보탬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중계식당 시즌 투 많이 기대해주세요. 예.
술은 절대 이제 안 드신다고 사전 인터뷰 때 얘기를 하셨는데 오늘 어떻게 한 잔은 절대 안 될까요?
네네네. 한 잔이요? 한 입만 마실게. 한 입만. 네.
아, 한 입.
제가 스탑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그거
제가 이만큼 할 건데요. 끝.
그때 이후로 술 처음 먹어보거든요.
러브샷.
어우.
네, 감사합니다.
이, 예, 인터뷰가 재밌는데 조금만 더 할 수 있을까요?
아, 좀 더 하고 싶어요.
예.
오늘 뒤풀이 왔는데 소감 한마디.
그 조명이 되게 좋았어요. 조명이 되게 무드 있는데요.
끝인가요?
네.
유일하게 좀 매칭이 됐던 커플이었는데 따로 이제 언제 만날 계획이 좀 있으신지.
아, 진짜요? 제가 사실 남자한테 먼저 연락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상현이가 시간 된다면은 시간 맞춰서 만날 수 있죠.
아, 이건 되게 좋았다라는 게 있다면?
차이나 린치가 너무 맛있었고요. 피디님들이 너무 편하게 잘 해주셨고 거리가 먼 거. 그거 빼고는 저는 다 좋았어요.
아, 이런 부분을 좀 더 보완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있다면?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어,
저 정말 없어요. 너무 재밌게 했고
진짜. 근데 구독은 왜 안 해, 안 해주셨어요?
아, 죄송해요. <laughs> 네.
꿈이 이제 아나운서신데 본인에게 한마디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미래에는 기상캐스터든 아나운서든 스포츠 아나운서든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잘하고 있어. 화이팅! <laughs>
뒤풀이 소감 좀 한마디 해주세요.
영상 속에서 항상 보던 분들을 봐서 되게 즐겁고요. 서로 서로 이게 대화를 하니까 못했던 대화들도 할 수 있어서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본인의 이제 파트너 말고 이 중에 좀 괜찮았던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네. 너무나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있다, 있다, 있다. 근데 있었어도 제 스스로가 너무 아쉽네요. 내가 너무 사람이 이렇게 내성적인가? 그러니까 아, 모르겠어요.
유일하게 본인 스스로가 이제 저희 중계식당 투를 했을 때 나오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언급을 한마디.
저는 있습니다. 근데 있는데 백 퍼센트라고 얘기는 못할 것 같아요. 시즌 쓰리나 포나 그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는 거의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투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제 수민 씨랑 커플이 매칭이 안 되셨잖아요, 마지막이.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질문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했던 질문 중에. 근데 사실 제가 생각했던 그 이상형은 아니었기 때문에 최소한의 배려라고 생각해요. 저, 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너무 약간 제 솔직, 제, 저의 솔직함을 대하는 것에 대해서 <laughs> 한 잔 마시겠습니다.
네, 틈 하세요. 네. 동혁 씨가 사실 원했던 이상형은 좀 어떠한 이상형이었을까요?
약간 라푼젤 같은 되게 순수하면서도 동시에 약간 반전 매력. 되게 순수하지만 클럽을 좋아하는. 어?
클럽이요?
에? 잠깐만요. 잘, 잘못 말한 것 같습니다.
구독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구독자 여러분, 이런 기회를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이 프로그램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뒤풀이의 심정은 어떠신지?
너무 재밌어요. 아, 처음에는 좀 너무 낯을 가리는 성격 때문에 원래 그냥 영상으로 봤던 분들이니까 좀 그랬는데 지금은 또 이렇게 얘기하면서 서로 친해져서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어, 힘들었던 점이라든지 좀 그런 고충이 있었는지.
낯을 가리고 낯간지러운 거를 좀 싫어하니까 서로 이게 만나보는 것도 전 소개팅이 처음이었고 두 번째 만났을 때는 좀 편해졌지만 두 번째 만남부터 미션이 주어졌잖아요.
어, 맞아요.
서로 대화거리가 생기면 좋았는데 눈을 마주치기 이런 거에선 제가 좀 너무 어, 민망했었어요.
민망했다. 음. 그러면 혹시 오늘 입생로랑을 입고 오셨는데 혹시 뭐 동묘에서 사, 사신 건지?
아, 이거 보셨네요? <laughs>
어디서 사, 어디서 사셨는지?
이거 보셨네요? 아니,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니요.
전 남자친구가. 어.
엄마 옷 뺏어온 겁니다.
아, 술자리가 얼마나 있으세요?
제가 좀 거부를 못하는 편이에요. 누가 부르면은 나가는 식으로 술을 먹고
어. 그럼 저희가 갑자기 새벽에 강변으로 와라 그래도?
그럼 전 가요. 그렇게 나를 찾아? 내가 갔으면, 아, 그냥 내가 가고 내가 갔으면 좋겠어?
찾아 찾아. 아, 너무해요.
그러면 가요.
아! <laughs> 수민 씨가 매칭이 안 됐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저는 그냥 어, 그럴 수도 있지.
음.
알아가는 사이였던 거고 알아가는 사이에서 아니었으면 아닌 거고.
음. 이상형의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일까요?
저는 대역할이 좀 재밌고 좀 스타일을 많이 보는 스타일인데, 네.
옷, 패션. 어. 동혁이가 좀, 동혁이가 좀,
아니었지만 <laughs>
아, 아니.
제가 미술 전공.
그럼 혹시 뭐 동혁 씨한테 할 말 있으시면 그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큐!
오늘 또 만나서 더 편하게 얘기가 된 것 같은데 만나 뵈서 반가웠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 사람들한테 한마디. 자, 레디 큐!
여기 너무 중국집 음식도 제가 일 차 때 버-, 보셨겠지만 너무 맛있게 먹방을 해가지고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었거든요. 이런 컨텐츠도 사람들 이제 만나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아예 다른 인맥을 만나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이 자리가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뒤풀이 현장에 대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재밌네요. 끝.
주량이 원래는 그 사전 인터뷰 때는 두 병, 촬영했을 때는 한 병 반 정도를 마신다고 하셨는데 사실 여섯 병을 드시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좀 해명을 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게 기복이 심해가지고 못 마실 때는 진짜 못 마시고 마실 때는 잘 마시고.
아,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이영자 그 <laughs> 기자회견. 제가 <laughs> 지방 흡입을
사실 여기서 제일 연장자시잖아요.
아, 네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동생들이랑 술 먹는 기분이.
아, 뭐, 뭐 어떻게 생각해? 이거 날 매기는 거 아니야? <laughs>
파트너분이랑 오랜만에 되게 본 소감에 대해서 한번 궁금해서.
아, 뭐 오랜만에 보긴 했는데 잘 안 됐어가지고 반갑긴 하더라고요. 근데 반갑긴 했는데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다이어트 하신다 그랬는데 컨디션이 안 좋으신 것 같아가지고 신경이 쓰이긴 했는데 뭐 근데 뭐 그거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
음. 그럼 수아 씨에게 한마디 카메라 보고, 자 레디 큐!
다이어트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구독자들에게 한마디, 자 레디 큐!
저기 청춘정담 얘들아, 좋아요 누르지 말고, 아 좋아요 눌러도 되는데 <laughs> 댓글 달지 말렴. <laughs>
솔직히 좀 되게 힘들었 부분이 있다면?
힘든 건 맨 처음, 첫 만남 때가 좀 낯가리는 성격이어서 불편한 것 때문에 그거 빼고는 힘든 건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좋았던, 혹시 좋았던 점은?
좋았던 건 새로운 사람 만난 거. 저는 음.
저 같은 보완돼야 될 점이나 아 이런 부분에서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다면?
근데 저는 오히려 미션이 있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서로 같이 리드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 때문에 살짝 불, 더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음.
오히려 미션 같은 게 있으면은 같이 해야 되는 거니까.
음. 어떤 남자를 좀 좋아하시는지 선호하시는지.
유머러스한 남자.
음.
그런 분위기에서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
음. 여섯 명의 남자가 있었는데 아 조금 더 내가 가까웠던 사람은 누구였을까? 조용하게 저한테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진짜 너무 후덕해가지고 진짜.
출연자들에게 한마디.
뭔가 화면 속에서만 보다가 반가웠고 재밌었고 연락을 하면 좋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번에 시즌 투를 제작하고 있어요. 나오고 싶은 뭐 생각이 있으신지?
음, 아니야.
<laughs> 시즌 투를 준비하면서 일반 사람들한테 좀 조언을 해주시거나 편하게 그냥 한마디를 해주실 수 있다면,
편하게. 네. 편하. <laughs>
어, 뒤풀이 또 오신 소감 한번 들어봐야죠.
아, 좋네요. 좋아요.
보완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시는지 고려하고 심사숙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돌의 삶을 사시다가 다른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요즘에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다양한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은 안 하지만 음악은 계속 할 생각이고 다양하게 열어두려고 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팬들이 부탁드릴게요.
팬이 없는데요.
도경 씨 거를 많이 볼 수도 있잖아요. 한마디만.
팬이 있을지 모르지만 어딘가 계신 팬들. <laughs>
진호 씨가 오늘 안 오셨잖아요, 파트너가.
아, 네네네.
그 파트너에게 한마디. 자, 앞에 보고 레디 큐!
어, 오늘 오셨으면 더 편안하게 얘기했을 텐데 안 오셔가지고, 예. 안 오셔가지고, 예.
괜찮네요. 괜찮네요.
구독자 사람들에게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어.
자, 라스트. 자, 레디 큐!
웃자 채널이 네, 재밌어요. 네.
사실 여기는 되게 모르시는 분인데 오늘 처음 봤어요. 구도경 씨의 이제 친분으로 나오셨는데 혹시 뭐 오늘 이렇게 뒤풀이 와보셨는데 어떤 느낌을 좀 받으셨는지?
아주 좋아요. 다들 성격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laughs> 못하겠어.
그럼 도경 씨에 대한 인성에 대해서 좀 한번 여쭤보면,
어, 되게 욱하는 게 심하고요. 되게 착해요. 여리고, 네. 정도 많고 좀 낯가림이 심하긴 한데 어, 되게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중계식당 저희 그런 컨텐츠를 보셨는지, 혹시 어떻게 보셨는지,
봤죠. 일단 재미있었고요. 약간 제가 만약에 나갔으면 안 저랬을 텐데 좀, 좀 아쉬운 부분이 되게 많았어요. 전 다 꼬실, 다 꼬실 수 있거든요. <laughs>
시즌투에 나오실 계획이 있으신지
없어요.
도경 씨한테 한마디 카메라 보고.
아, 부끄럽다. <laughs> 도경아, 도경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도경아까지.
음.
턱에 상처가 있었는데 어렸을 때 혹시 뭐, 뭐 찍히셨는지 저희 구독자들에게 좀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게, 이게 꼭 필요한 거예요? 음.
자, 큐!
어, 웃자 채널 너무 재밌고요. 저 원래 유튜브 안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꼭 구독해서 보고 있어요. 많이 보세요.
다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좋아해.